아, 창조적인 문제 해결 능력 이렇게 그 볼 수가 있어요. 어, 인간이 이, 이 땅에서 어쨌든 살아가면서 아, 자신의 주어진 예, 역량을 최대한 발휘하기 위해서는 수용성이 필요하다고 얘기했어요. 어쨌든 받아들이지 않으면은 어, 뭐라도 이룰 수 없기 때문에 수용성이 필요하다고 얘기했고, 그 수용성에 다섯 가지 영역이 있죠. 어, 지적인 영역, 그 다음에 심력, 그 다음에 체력, 자기관리, 인간관계 다섯 가지 영역이 있고, 이런 영, 이런 것들이 결국 뭐에 쓰여지게 되냐면 어, 문제 해결 능력에 쓰여지게 돼요. 그것이 전체는 아니지만 거기 쓰여지게 돼요. 그리고 이 문제 해결 능력은 앞으로 미래 시대에 있어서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. 미래 시대에는 어, 몇 가지 특징이 있어요. 초, 초연결 시대가 된다. 그러니까 모든 것들이 연결돼 가지고 어, 지금하고 좀 다른 그 시스템이 나와요. 그런 시대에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부닥쳐서 해결해야 될 문제들은 여태까지 경험하지 못하고 상상하지 못한 일들이 나오는 거예요. 그런 문제가 탁 나온단 말이죠. 그럼 그 문제를 옛날 같으면요, 모든 것이 이렇게 다 거의 이렇게 그 큰 변화가 없을 때는 좀 경험 있는 사람한테 가서 물어보면 돼. 지금은 그렇게 해줄 사람이 아무도 없어. 왜냐하면 지금 내가 부닥치는 문제가 인류사적으로 처음 일어난 일이야. 그러니까 그거는 물어보러 갈 데도 없고 물어볼 수도 없고, 여러분들이 그것을 창조적으로 그 문제를 해결해 내면 그 문제를 해결해 가는 거고, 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그냥 해결하지 못하고 가는 거예요. 그래서 앞으로는 창조적인 해결 능력인데, 또 두 번째 또 특징은 뭐냐면, 그렇게 내가 개인적으로 창조적인 어떤 그 아이디어를 내서 해결되지 않을 정도로 이 광범위한 연결고리가 있기 때문에 여러 사람들하고 협업해서 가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. 협업을 하는 것이 모여서 했다고 협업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 협업이 될 수 있는 그 밑에 내재적인 뭐가 있어야 돼요. 더 중요한 역량들이 있다는 것이에요. 그 모인 사람들이 자신에 대한 겸손함이 있을수록 협업이 잘 돼요. 그럴, 그럴 거 아니에요. 거기 있는 사람이 남을 어떻게 해요? 잘 남의 말에 대해서 또 남에 대해서 존중해 줄 수 있는 사람들은 협업과 협동이 잘 일어날 수 있을 거예요. 그렇죠? 아까 얘기대로. 그렇기 때문에 협동, 협업을 한다는 것을 모여서 그런 것이 다 중요하다고 이야기하고 그것이 문제 해결 능력이라고 얘기하는 데까지 가능하단 말이에요. 하지만 그런 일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그 밑에 있는 본질적인 그들의 다른 요소들, 그들의 지적인 상태들, 마음의 상태들, 몸의 상태들, 자기관리, 인간관계 이런 상태들이 어떤 상태냐에 따라서 지금 하는 문제 해결 능력이 영향력을 받는단 말이에요. 문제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이 있어야 되잖아요. 첫째, 문제 본질을 이해할 수 있어야 돼요. 근데 문제의 본질적인 이해하려면은 참과 거짓을 구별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는데, 그래서 본질을 이해하고 나서 그걸 해결할 수 있는 목적과 목표를 수립해요. 그 다음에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일련의 수단과 방법을 강구하는 계획을 세운 것이에요. 그 다음에 계획을 실행을 해야 되겠죠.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해서 항상 검토해야 되고, 그 다음에 중요한 거예요. 이 검토로 끝나는 게 어떤 거는 한 번에 어떤 일을 완성한다는 건 존재하지 않아요. 그러니까 온전하지 않은 인간이 한 번에 모든 걸 완성해서 가겠다는 것 자체가 이미 잘못 설정된 거예요. 그래서 검토한 이후에 그것을 다시 한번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소위 혁신 방안을 만들어가는 이 다섯 가지 구조들이에요. 이거는 일반 경영학에서도 다 배우는 것들이에요. 근데 그 경영학이라는 것이 아주 많은 사람들이 애써서 만든 좋은 어쨌든 그 시스템이에요. 하지만 경영학을 배운다 그래서 경영을 잘하는 건 아니에요. 이렇게 하려면 밑에 보면 지력을 길러줘야 돼요. 지력이 있어야지 뭐예요? 상황을 바르게 이해하고 이를 근거로 바른 목적과 목표 그리고 계획을 수립할 수 있어요. 심력과 인간관계 능력을 통해서 어, 목표에 가장 적합하고 바르게 에너지와 인력을 배치시킬 수 있어야 되고, 또 효과적으로 실행할 수 있도록 해야 되고, 또 체력과 자기관리 능력을 갖추도록 해서 결과에 대한 검토와 혁신을 추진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. 또 인간관계 능력이 길러져야 돼요. 그래야지만 공동체 관계를 이해하고 우리가 협업해야 된다는 얘기잖아요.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사회적인 책임이에요. 그러니까는 우리가 앞으로 뭘 하더라도 그 일, 일을 통한 어떤 이익에 내가 갖고 있는 이익만 추구하면 결국 나중에 망해요. 무슨 얘기냐면 지금 얘기한 여러 가지 방법론이 있는데 그 방법론을 바르게 워킹시킬 수 있는 에너지인 이 다섯 가지 요소가 같이 이렇게 연결되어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.